자, 오늘은 어, 육이오 관련 인물들을 가지고 무한 플리퍼를 제작해 보았습니다. 어, 무한 플리퍼가 어떤 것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 이렇게 설명 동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자, 여기 지금 어, 맥아더 장군의 어, 모습이 있네요. 자, 이것을 한번 어, 다른 인물로 바꾸어 보겠습니다. 짠! 자, 워커 장군의 모습으로 바뀌었네요. 어, 워커 장군, 우리 육이오 때 우리 낙동강 방어선을 사수했던 그런 장군이 되겠죠. 자, 이렇게 몇 번 더 뒤집어 보겠습니다. 자, 트루먼, 트루먼 대통령이네요. 어, 육이오 때 어, 김, 김일성의 남침을 맞아서 어, 미국이 빠른 시간에 한국전쟁에 참전하도록 결정을 내려주신 분이죠. 자, 그 다음 인물은 어, 육군 일병입니다. 예, 뒤에 있는 어, 맥아더 장군과의 일화가 굉장히 어, 잘 알려져 있죠. 어, 맥아더 장군이 비밀리에 어, 한국전쟁 당시 우리나라를 방문했을 때 육군 일병이 어, 맥아더 장군이 무엇을 원하냐는 질문에 어, 총과 탄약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을 해서 맥아더 장군이 굉장히 감동을 했다는 일화가 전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어, 육이오 관련 인물들을 가지고 무한 플리퍼를 제작해 보았습니다. 이상입니다.